자, 오늘은 심슨 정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슨 정리, 심슨 가정도 생각나는데요. 아재 개그고요. 그게 뭐냐면 보시죠. 삼각형에 아이고, 이렇게 좀 잘 나와야 될 텐데. 이걸로 하지 말고 이걸로 좀 뽀대나게 할게요. 삼각형 보이시죠? 외접원을 그려요, 이렇게. 그러면은 외접원 위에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세 개 내리잖아요. 그죠? 수선의 발을 세 개 내리게 되면 저 수선의 발 세 개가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떤 것처럼 보이시나요? 일직선 위에 있는 것처럼 보이나요? 이게 심슨 정리예요. 자, 이걸 제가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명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서 딱 요거 하나만 알면 돼요. 한 원주 위에 있을 조건이 제가 지목하는 저 네 점이 한 원주 위에 있다는 거 보이십니까? 어째서 그래요? 여기 90도니까 여기 90도니까 마주보는 각이 합이 180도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보조선을 이렇게 걸게요. 지금 증명의 목적이 이겁니다. 만약에 여기 있는 각이 반대쪽 각과 같으면 맞꼭지각이 같다, 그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 직선이 있는데 어떤 선을 그었는데 요 각과 요 각이 같으면 이거 당연히 이 세 점은 일직선 위에 있잖아요. 원래 일직선 위에 있다는 게 별거 없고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 여기가 180 빼기 세타만 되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일직선 위에 있다는 게 왜 평각이니까. 그러니까 여기 있는 각이 세타고 여기 있는 각이 만약에 세타로 각이 같게 되면 이거 옆에 있는 각이 180 빼기 세타니까 일직선 상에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증명이 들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여기를 알파라 그러고, 그럼 한 원주에 있으니까 여기가 알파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 있는 각을 베타라고 하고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요 네 점이 근데 요 네 점이 한 원주에 있는 이유는 이게 여기 90도죠. 요렇게도 90도죠. 원주각이 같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사이클릭이다 이겁니다. 여길 베타라고 하면 여기도 베타가 되겠죠. 그럼 알파랑 베타랑 어떻게 같을까를 증명하려고 보니까 이 알파를 포함하는 직각삼각형 쪽에 요거 있죠. 요각이 90 빼기 알파잖아요. 그죠? 이 베타를 포함하는 요 직각삼각형의 요게 90 빼기 베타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큰 사각형 입장에서 보면 요거 보이십니까? 이 노란 사각형이요. 내접하는 요 노란 사각형 입장에서 보면 저 90 빼기 알파하고 90 빼기 베타가 같죠? 이걸 외대각이라고 하나요? 마주보는 각의 대각이니까 바깥각, 외대각. 이건 원래 같다고 알고 있잖아요. 요거 두 개가 같으면 어떻게 되죠? 알파하고 베타하고 같으니까 애초에 우리가 증명하고자 했던 게 증명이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심슨 정리의 역정리도 있거든요. 그 심슨 정리의 역정리가 뭐냐면 아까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그게 이제 가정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여기 직각, 여기 직각, 여기 직각. 이제 역정리를 살펴볼 텐데요. 역정리는 그거죠. 지금 요 점이 원주위에 있는지 없는지 모릅니다. 그러려면은 여기 좀 지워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여기를 개체 일부를 못 지웁니까? 그러면 이렇게 하죠. 여기에다가 물음표 하나 하죠. 지금 이 점 있죠. 수선의 발 세 개 교점이 이 점에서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는 모르는 상태고요. 지금 여기가 일직선입니다. 여기가 일직선입니다. 자, 그때 요 지점이 이 외접원 위에 있나 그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거는 오히려 더 간단한 증명이 되겠습니다. 자, 아까 아이디어를 그대로 쓰겠습니다. 아까 아이디어가 뭐가 있었나요? 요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각을 알파라고 했을 때 여기 각이 어떻게 되죠? 알파가 되죠.
여기 각이 90 빼기 알파가 되죠. 그죠? 자, 그리고 여기 각은 알파가 되죠. 일직선 위에 있다고 가정을 지금 하는 거니까 이렇게 이어서 역시 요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습니다. 핑크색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으니까 여기가 알파가 됩니다. 자, 따라서 요 직각삼각형에서 여기는 얼마가 되죠? 90 마이너스 알파가 돼요. 어? 요거 요거 같네요. 자, 어떤 사각형이 보이시죠? 요각과 요각이 같은 요 파란 네 점이 한 원주 위에 있습니다. 즉, 요 물음표 점은 이 삼각형의 외접원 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심슨 정리와 그 역에 관한 정리였습니다.